플라톤은 서양 철학사의 기틀을 마련한 가장 중요한 철학자 중 한 명으로 평가받습니다. 그의 사상은 철학, 정치, 윤리, 교육 등 다양한 분야에 걸쳐 깊은 영향을 미쳤으며 동서양의 수많은 사상가들에게 지속적으로 영감을 주었습니다. 특히 플라톤의 이데아론, 국가론, 이상사회 구상은 서양 철학의 핵심 주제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플라톤은 현실 세계와 이상 세계를 구분하며 철학적 사유의 지평을 열었습니다. 그의 이데아론은 현실 세계가 불완전한 모사에 불과하다고 주장하며 이를 초월한 완전한 실재, 즉 이데아 세계의 존재를 설명합니다. 또한 국가를 통해 이상적 통치 체제를 제시하며 정의와 통치 철학의 기준을 세웠습니다. 이외에도 그는 철학적 사유를 통해 이상사회의 구체적 모델을 구상했습니다. 이러한 사상들은 기독교 철학, 근대 합리론, 신플라톤주의 등 서양 철학 전반에 걸쳐 큰 영향을 끼쳤으며 동양 사상에도 일정 부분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글에서는 플라톤 철학의 주요 사상인 이데아론과 국가론, 이상사회 구상에 대해 구체적으로 살펴보고 그 사상이 동서양 철학에 미친 영향을 탐구하겠습니다. 또한 플라톤 철학이 현대에 주는 의의와 한계도 논의해 보겠습니다. 플라톤의 이데아론. 플라톤 철학에서 가장 핵심적인 사상은 이데아론입니다. 이데아론은 현실 세계를 초월하는 완전한 실재, 즉 이데아의 세계를 설명하는 개념으로 모든 사물의 본질적이고 이상적인 형상을 이데아라고 정의합니다. 플라톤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경험하는 세계가 불완전하고 변화무쌍하다고 보았습니다. 반면 이데아는 영원불변하며 완전한 실재로서 모든 사물의 본질을 규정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경험하는 다양한 의자들은 모두 의자 이데아의 불완전한 모사에 불과합니다. 즉, 이데아는 개별 사물의 근본적 원형이자 본질로 현실 세계에서 관찰되는 사물들은 이데아를 닮으려 하지만 결코 그 완전성을 구현하지 못합니다. 플라톤은 이러한 이데아를 진정한 실재로 간주하며 이를 이해함으로써 인간은 진정한 지식에 도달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이데아와 현상계의 관계. 플라톤에게 있어 이데아와 현상계의 관계는 매우 중요한 철학적 주제였습니다. 그는 모든 사물과 현상이 이데아의 불완전한 모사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데아는 현상계를 초월하는 완전한 실재로서 모든 사물의 근본 원형이 됩니다. 예를 들어 현실의 의자들은 의자 이데아를 모방한 불완전한 존재로 설명됩니다. 이데아에 대한 인식은 플라톤 철학의 핵심으로 그는 인간이 현상계를 통해 이데아를 이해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이를 통해 플라톤은 진리에 대한 인식이 곧 이데아에 대한 지식임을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관계는 플라톤의 인식론과 형이상학의 근간이 됩니다. 형이상학과 인식론에 미친 영향. 플라톤의 이데아론은 형이상학과 인식론에 매우 중요한 기여를 했습니다. 그는 현실 세계와 이상 세계를 구분하며 형이상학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이데아론은 실재를 이해하는 데 있어 감각적 경험을 넘어 이성적 사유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서양 철학 전반에 걸쳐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신플라톤주의와 기독교 철학, 근대 합리론 등의 발전에서 플라톤의 이데아론은 중요한 기반이 되었습니다. 기독교 철학자들은 이데아를 신의 개념과 연결시키며 신학적 체계에 통합했습니다. 또한 근대 철학자들 역시 플라톤의 이데아론을 자신들의 철학적 토대로 활용했습니다. 플라톤의 국가론. 플라톤의 국가는 이상적인 국가와 정의에 대한 논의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플라톤은 정의로운 사회를 실현하기 위해 국가는 세 가지 계층으로 구성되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철학자와 왕은 국가의 지혜로운 통치자로서 최상위 계층을 형성하며, 군인 계층은 국가를 수호하고 질서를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노동자 계층은 생산활동을 담당하며 국가의 경제적 기반을 제공합니다. 각 계층은 자신에게 부여된 역할을 충실히 수행함으로써 국가의 조화와 정의를 실현합니다. 철학자와 왕은 이데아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국가를 이끌며, 군인은 용기와 충성심으로 국가를 보호하고 노동자는 생산활동에 헌신합니다. 이러한 계층 구조는 플라톤이 구상한 이상국가의 핵심 요소로 국가 전체의 조화를 통해 정의로운 사회를 구현하고자 했습니다. 통치철학과 정의의 개념. 플라톤은 철학자와 왕이 통치하는 국가가 이상적인 체제라고 보았습니다. 철학자와 왕은 이데아에 대한 지혜를 바탕으로 정의로운 결정을 내리고 국가를 조화롭게 이끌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플라톤에게 정의는 국가 전체의 조화와 균형을 의미하며 각 계층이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때 비로소 정의가 실현된다고 보았습니다. 이러한 통치철학과 정의관은 서양 정치철학의 근간을 이루는 중요한 사상으로 이후 다양한 정치체제 이론과 정의 논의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플라톤의 국가론은 철학자와 왕을 중심으로 한 이상적인 통치체제를 제시하며 정의와 조화로운 사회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유토피아 사상에 미친 영향. 플라톤의 국가론은 이상적인 사회에 대한 유토피아 사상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그의 철학자왕 모델은 이후 토마스 모어의 유토피아, 캄파넬라의 태양의 도시 등 다양한 유토피아 작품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작품들은 플라톤의 국가론을 바탕으로 완벽한 사회를 구현하려는 비전을 제시합니다. 플라톤 사상의 동서양적 영향. 플라톤의 사상은 서양 철학 전반에 걸쳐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신플라톤주의자들은 그의 이데아론을 신비주의적으로 발전시켰으며 기독교 철학자들은 이를 신학적 체계에 통합했습니다. 또한 근대 철학자들 역시 플라톤의 사상을 자신들의 철학적 논의의 토대로 활용했습니다. 이처럼 플라톤의 사상은 서양 철학사에서 지속적인 영향을 발휘해왔습니다. 동양 사상에서도 플라톤의 이데아론과 유사한 개념들이 발견됩니다. 불교의 법 개념과 유교의 천리는 플라톤의 이데아론과 비슷한 역할을 하며 동양 사상가들은 이를 자신들의 체계에 통합하거나 재해석했습니다.
플라톤의 철학은 동서양을 아우르는 보편적 통찰을 제공하며 다양한 철학적 전통 속에서 영향을 끼쳐왔습니다. 결론. 플라톤의 철학은 서양과 동양의 사상사에 걸쳐 깊은 영향을 미친 거대한 유산입니다. 그의 이데아론은 형이상학과 인식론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으며, 국가론은 이상적 통치와 정의에 대한 논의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플라톤의 사상은 비록 비판과 한계를 지적받기도 했지만 오늘날까지도 철학적 논의와 현대 학문에 지속적으로 기여하고 있습니다. 플라톤의 철학은 시대를 초월한 보편적 가치를 담고 있으며, 그의 사상은 인간 사회의 정의와 조화로운 삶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점에서 플라톤은 단순히 과거의 철학자가 아니라 오늘날에도 여전히 살아있는 사유의 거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